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으로부터 101년 전인 1923년 9월 1일 관동 대지진이 일본 간토지방을 덮쳤던 날이죠. 이튿날 일본 정부가 계엄령을 내린 이후 수천 명의 조선인이 일본인에 의해 학살됐습니다. 이런 사실을 뒷받침하는 당시 일본군 병사의 일기가 처음으로 공개됐는데 누가 어떻게 조선인들을 살해했는지 자세하게 기록돼 있습니다. 단독 입수한 해당 일기의 전문 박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이소 12년 일기. 이 낡은 책자는 관동대지진 당시 일본 나라시노 기병연대 소속의 이등병 구보노 스게지가 쓴 일기입니다. 1923년 7월부터 12월까지 100여 쪽의 기록은 무자비한 조선인 학살 현장을 생생히 담았습니다.
병사가 직접 일기는 이게 처음입니다. 자경대에서 조선인들은 이렇게 죽였다. 입으로 말하는 내용들을 일기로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혀 있는 것은 처음입니다.
관동대지진 다음 날인 9월 2일, 일본 정부의 계엄령 선포 후 조선인이 우물에 독약을 살포했다는 유언비어가 퍼졌다는 사실부터 신요시하라 공원 500명을 비롯해 도쿄 일대에서 3,500명, 후나바시에서 조선인 1,200명이 희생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학살 당시 현역 일본 군인이던 가해자 이름까지 쓰여 있단 겁니다. 기록에 따르면 9월 20일 고마츠천에서 일본군이 조선인 여성 200여 명을 잔인하게 살해했는데 스게지는 가해자를 이와나미 소위와 모치츠키 상병이라고 특정했습니다. 일본군이 군 내부에서도 조선인 살해 사실을 입단속시켜 희생자 규모를 축소하려 한 정황도 나옵니다.
조선인들, 즉 중국인들 죽인 이야기를 절대로 하지 마라 그래요. 절대로 하지 마라 하니까 지금까지 어디에 몇 명이 죽고 어디에 묻혀 있는가를 알 수가 없는 거지요.
스게지의 일기는 그동안 후손이 보관해오다 관동 대지진 기록을 추적하던 김문길 소장이 현지에서 입수해 TBC의 사본 전문을 처음 공개한 겁니다. 일기에 언급된 조선인 희생자만 5천여 명, 국내외 학계에서 추정하는 희생자는 6천여 명에 달합니다. 문제는 관동대지진 대학살에 대한 실태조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연구를 통해 확인된 조선인 피해자 명단은 408명. 2013년 국가기록원 기록을 통해 확인된 희생자 역시 210명에 불과합니다.
예, 여러 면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하고 지금 숨겨진 문서들이 아직 많이 있다고 봅니다. 정부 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일본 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이 억울한 역사, 그러니까 관동 대진 지진뿐만 아니라 강제징용 문제라도 이걸 좀 파고해치고.
관동 대지진이 일어난 지 올해로 101년. 진상규명은 아직도 멀기만 하고 억울하게 숨진 수천 명 조선인의 원혼은 여전히 이역만리를 떠돌고 있습니다. TBC 박가영입니다.